아, 네, 안녕하세요. 그, 카제로스에서 로아를 즐기는 유저입니다. 어, 오늘 이제 이월 이십칠일 날짜로 새롭게 레이아웃을 공유하게 되어서 안내차 영상을 올리고요. 어, 미리 말씀드리면은 이제 로아 기본 설정에 맞춰서 레이아웃을 만든 거기 때문에 이 단축키를 바꾸신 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조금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, 만약 기본 설정으로 돌아가고 싶으시다면은 어, 이렇게 이에스씨를 누르시고 환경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어, 좌측 하단에 전체 초기화 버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눌러서 초기화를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설명드리면은 기존 버전과는 다르게 제가 메뉴를 두 가지로 나누어 봤고요. 사용 빈도에 따라서 나눴는데, 어, 하나는 이제 종합 메뉴라 이름을 붙였고 하나는 퀵 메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. 일단 보시면은, 어, 일, 이, 삼, 사 이 위에 있는 버튼 두 개, 이 버튼들 중에서 요 두 개가 이제 <coughs> 제가 종합 메뉴와 퀵 메뉴로 만든 건데요. 어, 우측에 이 사람을 목 조르고 있는 요 아이콘부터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어, 요거는 이제 뭐 가방이라든지 캐릭터 정보, 전투 스킬, 월드맵, 생활 스킬, 그리고 생활 모드 전환, 상호작용, 친구창, 길드, 카드 보관함, 파티 찾기 등등의 이제 메뉴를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요. 어, 이 설정상 이 마지막에 아이콘 설정한 게 대-, 기본 이제 대표 이미지로 나오다 보니까, 어, 이 <clears throat> 버튼의 아이콘 자체가 좀 우스꽝스럽지만 이 목을 조르고 있는 그런 파티 찾기 버튼이 된 거고요. 어, 이 스퀘어 홀 모양과 닮은 요 퀵 메뉴를 보시면은 이 배틀 아이템 위에 있는 에프 일부터 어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에 해당하는 버튼들을 이제 할당을 시켜놨습니다. 칠, 팔, 구 번들 뭐 보통 여기에는 이모티콘이라든지 펫이라든지 탈 것을 많이 놓잖아요. 그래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 이렇게 육 번 놓으면은 네. <clears throat> 이모티콘 나오고, 그 다음 후, 후반 쪽으로 가면은, 어, 일단 여섯 시 방향에는 악보 열 수 있는 에프 이 번 넣어놨고, 퀘스트를 할 수 있는 에프 오 번 넣어놨습니다. 에프 오 번도 있고, 다음 우리가 로아톡 많이 하시니까 로아톡 버튼도 넣어놨고요.
음, 보통 폰으로 이제 에포나를 많이 하시니까 에포나 버튼도 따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아, 뭐 창고 이용하실 수도 있으니까 어, 펫 버튼도 넣어놨고요. 비프로스트까지 해서 어, 퀵 메뉴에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두 가지 메뉴를 사용하시는 방법은 어, 그냥 눌렀다 뗐다 터치를 한번 하고 마시는 게 아니고 꾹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메뉴가 나오면은 한 시나 여섯 시 이런 식으로 음, 드래그를 하셔야 어, 버튼이 이렇게 동작이 됩니다. 이렇게 막 예를 들어서 열두 시에 있는 가방에 가방을 열고 싶다 하면은 꾹 누른 상태에서 열두 시로 손가락을 움직이고 가방이 선택된 걸 보셨으면은 손가락을 놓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가방이 나오게 되고요. 어, 퀵 메뉴 역시 마찬가지로 어, 비프로스트에 두고 손가락을 떼면은 비프로스트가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 즐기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두 번, 이 맨 좌측에 있는 거는 제가 스크롤 버튼을 이제 한번 그냥 넣어봤어요. 버튼을 좀 보여드리면은 요 버튼이 이제 스크롤 버튼이고요. 손가락을 이제 위로 올리면은 <clears throat> 확대, 확대, 네, 밑으로 쓸어 내리면은 축소, 축소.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고, 당연히 이제 로아 기능 기본 설정을 가져온 거라서 컨트롤 버튼을 누르신 상태에서 스크롤을 내리시게 되면은 이렇게 색깔이 변경됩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조금 이제 변경된 점이, 어, 기존 조작에서 이제 안 보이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엠비 원 마우스 버튼이라는 건데 left라 써있죠. 요거는 좌클릭이라는 뜻이고, 여기 리턴이라 써있는 거는 엔터 버튼인데요. 이게 보시면은 별도의, 어, 어떤 버튼들이 없어요. 이게 왜 없냐 하면은 M, <clears throat> 한 손가락으로 화면을 터치했을 때 이렇게 좌클릭을 하겠다, 이런 설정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별도의 버튼은 이제 나오지 않는 거고요. 어, 두 손가락으로 화면을 터치하게 되면은 엔터 기능이 됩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채팅창인데, 어, 두 손가락으로 누르면은 채팅창이 활성화되고요. 어, 그리고 세 번, 세 손가락을 터치하게 되면 키보드가 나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Hi, 하고 두 손가락 하면은 네, 이렇게 채팅이 나가는 거죠. 다시 키보드를 닫고 싶으면은 똑같이 세 손가락 하시면 되고요. 어, 엔터를 다시 채팅을 치고 싶으시면은 두 손가락, 그 다음 키보드가 필요하니까 세 손가락 타이핑 하시고 두 손가락 하면은 이제 채팅이 되는 거고요. 어, 지금 보시면은 이제 채팅이 지역으로 보이시는데, 뭐 예를 들어서 hi 치고 여기 지도 모양, 음, 지도 모양이 이제 탭 버튼인데, 어, 이 탭을 누르시게 되면은 똑같이 채팅의 속성이 변합니다. Hi, Hi 치고 두 손가락 하면은 일반 채팅 나가고, 다시 hi 치고 탭 버튼 누르면 지역 채팅으로 hi, 뭐 이런 식으로 어, 폰로아로 필보라든지 유령선 진행하시게 되면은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이 두 손가락은 좀 응용할 때가 많아요, 생각보다. 어, 여기 보시면은 예를 들어 이렇게 각인 상자 열기 하고, 요거, <laughs> 요거는 이제 확인 버튼이 사전에 이제 체크를 해야 되지만, 이렇게 그냥 확인 버튼이 나오는 경우에는, 어, 손가락으로 뭐 마우스를 갖다 댈 필요 없이 두 손가락 터치로 그냥 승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이제 비프로스트 이동할 때 한번 여쭤보거든요. 어, 요런 창에서도 그냥 두 손가락 누르면은 네, 엔터 기능이 되고요. 그리고 지금 이제 뭐 <clears throat> 실마의 혈석으로, 길드 혈석으로 아이템을 교환하는 데서도, 어, 그냥 편하게 어, 마우스로 손가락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두 손가락 엔터로 편하게 뭐 물건 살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. 또 보시면은 여기 하면 그냥 나오네요. <clears throat> 어, 그래서 뭐 제가 가장 이번에 이제 새롭게 레이아웃 올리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이 엔터를 넣게 된 거, 이게 좀 잘 된 것 같아요. 네. 폰로아 하면서 좀 많이, 어, 채팅 치는 부분도 좀 수월해졌고, 뭐 메뉴 키 이용하면서 상점에서 아이템 산다든지 그런 것도 좀 많이 편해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전에 제가 쓰던 버전도 그렇고 이번 버전도 그렇고, 어, 요 G 버튼, 요 G 버튼 경우는 제가 Shift G, 그러니까 대화 스킵 기능을 자동 그냥 기본으로 넣어놨어요. 그래서 뭐 <laughs> 이전에 쓰셨던 분들은 좀 알고 계시겠지만, <clears throat> 보시면은 아마 여기였나? 네. <clears throat> 기본적으로 이 G 버튼 자체가 Shift G를 같이 누르는, 예, 기타 명령까지 같이 묶어놓은 상태라서, 어, 대화하시는 건 다 스킵이 되고 편하게 게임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네. 요거는 제가 현재, 음, 오늘 날짜로 이제 커뮤니티에 이렇게 업로드를 해뒀고요. 만약에, 어, 좌클릭으로 캐릭터를 이동하시는 분들도 하실 수 있게 다른 이제 좌클릭 버전도 올려놨으니까 한번 적용해 보셔서 재미있게 게임 하시고, <clears throat> 어, 네, 어, 보고 계시는 요 레이아웃은 제가 그냥 임의로 제가 편하게 하려고, 어, 저장한 레이아웃 배치를 그대로 가져온 건데, 요거 이제 컨트롤러 편집으로 그냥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뭐 바꿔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음, 로아가 이제 스킬이 왼손이고 오른손이 이제 마우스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도 바꾸시려면 바꾸실 수 있고요. 네. 뭐 앞으로도 재밌게 로아 플레이 하시길 바랍니다.